안녕하세요. 훈타민의 훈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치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밀크 치킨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도 마법의 한지 쿠킹 호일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쿠킹 호일을 저번에 저희가 통삼겹살을 만들어 봤을 때 기름 흡수가 탁월하고 정말 편리해서 이번에 치킨도 이 한지 쿠킹 호일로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이제 치킨을 요리하기 전에 이제 우유에다가 이렇게 이십 분 이상 재워두는 과정이 필요해요. 처음에 볼에다 치킨을 담고 우유를 붓고 그리고 허브와 후추를 조금 넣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십 분 정도 재워두는데 닭에 이 우유가 배겨들도록 위아래로 뒤집어서 이십 분씩을 좀 했고요. 이 우유가 닭의 잡냄새를 없애주고 또 그 요리를 할 때 훨씬 맛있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허브와 이 후추로 또 약간 냄새를 제거해주고, 아마 그래서 이제는 지금 충분히 숙성이 된 것 같은데 이제 에어프라이어에서 요리를 할 겁니다. 오, 닭이 정말 우유에 잘 버무려졌네요. 이 닭은 정말 아주 특별한 닭이죠. 살아있을 때는 정말 빨랐어요. 아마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골도 넣었을 거예요. 마치 손흥민처럼. 어쨌든 지금은 오늘의 우리 메인 요리가 됐고요. 선발 라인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메인 닭과 허브, 로즈마리, 후추, 그리고 바베큐 소스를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닭이 준비가 되었으니까 에어프라이어를 꺼낼 차례입니다. 짠! 보시다시피 에어프라이어는 아주 잘 준비가 됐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 마법의 쿠킹 호일을 쓸 거고요. 어, 정말 너무 유용하게 잘 썼는데 오늘도 멋진 요리가 기대가 됩니다. 쿠킹 호일을 예전처럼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깔 거예요. 여러분들은 좀 더 이쁘게 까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왠지 이쁘게는 안 된 것 같군요. 자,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닭을 먼저 익힐 건데요. 지난번에 통삼겹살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 그리고 뒤집어서 다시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을 요리할 겁니다. 어. 지금 닭에는 약간의 허브와 후추가 뿌려져 있는데요. 허브를 살짝 더 뿌릴 거고요. 그리고 약간의 향을 가미하기 위해서 로즈마리도 살짝 넣을 겁니다. 이제 닭을 에어프라이어에 넣을 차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도는 백팔십 도로 맞추고요. 이십 분 동안 전조리를 할 겁니다.
자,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어, 살살살 빼볼까요? 오, 오, 정말 잘 익었네요. 그리고 한지 쿠킹 호일이 기름을 잘 흡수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는데, 자, 이제 닭을 뒤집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줘서 다시 이십 분을 익힐 건데요. 또 허브도 살짝 뿌려주고요. 로즈마리도 살짝 더해줄 거예요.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백팔십 도를 맞춘 상태에서 다시 이십 분 정도를 조리를 할 겁니다. 드디어 다 됐습니다. 이제 이십 분씩 두 번 이렇게 에어프라이어를 통해서 구웠고요. 어, 밀크치킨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와, 진짜 잘 익었네요. 그리고 전에 그 통삼겹살을 만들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닭으로부터 기름이 많이 빠져나와서 많은 기름이 발생을 했는데, 한지 쿠킹 호일 위에도 지금 기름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하고 싶은데요. 치킨을 옮겨 담을 차례입니다. 오, 이 기름이 뚝뚝 떨어지네요. 한지 쿠킹 호일에 녹은 닭기름이 정말 많이, 쿠킹 호일을 한번 들어, 들어볼게요. 약간 기름이 스며 나오긴 했지만 이 정도면 거의 그냥 씻을 필요가 없이 키친타올로 닦아내기만 해도 될 정도로 거의 기름이 빠져나오지 않았어요. 어, 지난번에 그 통삼겹살을 구웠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한지 쿠킹 호일을 사용하면서 에어프라이기에 기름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 키친타올로 살짝 닦아내기만 할 정도로 별도로 세척할 필요도 없고 정말 편리해진 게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저희가 한지 쿠킹 호일을 통해서 삼겹살도 굽고 다른 여러 가지 요리를 시도했었는데 이번에도 잘 구워졌는지 맛이 궁금하네요. 한번 볼까요? 오, 오, 겉은 바삭바삭하고 안은 되게 촉촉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안에는 육즙이 살아있고 정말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어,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와, 겉이 바삭바삭해서 딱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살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아까 우유에 재워놔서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한지 쿠킹 호일이 기름을 빼주면서, 그리고 동시에 또 약간의 숯향도 더해졌고, 그리고 육즙도 정말 제대로 살아있어요. 에어프라이어로 치킨 했을 때 정말 맛있었던 그 기억도 있지만 또 한지 쿠킹 호일로 하면서 일단 무엇보다 편리해지고, 그리고 이렇게 좀 더 고기가 음, 좀 더 육즙이 살아있는 듯한 뭐 그런 효과가 정말 놀랍네요. 우리 꼬르미에게도 한번 시식의 기회를 줘야죠. 자, 가장 맛있는 다리다. 그거 한번 맛, 속살 한번 맛을 봐봐.
음! 음, 완전 맛있어. 와, 육즙이 장난 아닌데요?
음.
기름이 다 빠져서 이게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별도의 양념은 준비하지 않고 이렇게 바베큐 소스와 허브만 준비를 했는데 어, 이 정도면 도 충분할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음, 괜찮네요. 아, 근데 제가 닭을 예전에 한번 그 해봤거든요? 근데 어, 기름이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거면은 해볼만하다. 음,
어, 항상 이제 기름이 많이 생기면 그걸 닦아내고 또 때로는 씻기도 하고 그게 제일 불편했었는데 어, 정말 이거 놀라운 작품인 것 같아요.
그니까요.
어, 에어프라이어에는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뭘 깔아서 한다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이번에 시도를 해보니까 어, 뭐 정말 편리하네요. 오늘은 이 숯품은 한지 쿠킹 호일과 함께 오늘은 또 밀크치킨을 에어프라이어로 시도를 해봤습니다. 어, 정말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고 꼬르미도 정말 좋아하네요. 오늘 시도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 한지 쿠킹 호일로 또 예전에 전자레인지에서도 시도를 하고 또 프라이팬, 프라이팬에서도 시도를 했지만 오늘은 에어프라이어에서도 정말 요리가 잘 됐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저희들의 맛있고 다양한 체험 그리고 새로운 도전들은 계속됩니다. 훈타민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세요.